아, 선물이요? 어느 거죠? 아, 감사합니다. 왜 이렇게 무기를 많이 주시지? 아, 이건 또 뭐야? 이거 너무 좋아. 어! 야, 이거 진짜 좋다. 채집광? 채집하는 게 너무 즐겁다. 해당 도구로 채집 시 높은 확률로 에너지가 회복된다. 와, 이거 내가 진짜 나한테 완전 좋다. 이거 내가, 왜냐면 거의 내가 노가다 개 많이 하고 있거든요, 이거. 와, 이거 진짜 좋다. 노가다 하는 사람한테 진짜 좋네. 와, 채집광 이거 엄청 좋네요. <laughs> 엄청 좋네요, 이거. 야, 난 이거 도끼 줘가지고 또 이거 그냥 관상용으로 넣어야 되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더니 내가 보-, 내가 본 도끼 중에 제일 좋은 것 같아, 이게. 계속 캘 수가 있겠네. 이 도끼는 내가 수리해서 계속 쓸게요. 이거는 진짜 계속 써야겠다. 요거는 진짜 계속 쓰겠습니다. 아우, 감사합니다, 이거. 이거는 수리해서 계속 써야겠네요. 감사합니다. 요거 채집할 때 이거 많이 쓸게요. 아우, 진짜 감사해요. 이거, 야, 진짜 좋다, 이거. 채집용 할 때 진짜 좋다. 야, 에너지 차는 거 보소. 에너지 차는 거 보입니까, 님들 지금? 야, 희귀속성 도끼 들고 있으니까 에너지가 찬다, 막. 엄청난데, 이거 진짜? 내가 지금 녹색깔 희귀속성 바뀐 도끼로 지금 나무 캐고 있어요. 에너지가 더 많이 차. 캐는 거, 캐는 거 다는 거보다 더 많이 찹니다, 지금. 개 좋은데. 근데 이걸로 채집하면 좀 아깝나? 내구도 증가랑, 아, 이게 채집용이라 상관없겠다. 내구도 증가 붙어있으니까 채집용이겠죠? 괜찮은 것 같아. 나무 캘 때 개이득인데요, 이거? 이거 들고 캐면 음식이 필요 없어. 한번 저 버프 떠주면 그냥 다 차네요. 지금까지 깎였던 게. 아, 애시당초 이 초록색 옵션 자체가 채집용이에요, 채집용. 그래서 아까운 게 아니야. 이 옵션, 아, 야, 야, 뭐야, 뭐야. 아니, 왜 일로 데려오셔? 이분은 왜 내 옆으로 데려오셨어? 자, 천당으로 가자, 우리. 애시당초 이 옵션이 무기에다 붙이는 옵션이 아니라 채집용에다 붙이는 거예요. 써있잖아. 채집 시 높은 확률로 에너지가 회복. 채집용이에요, 채집용. 그래서 도끼 아니면 그거에 좋을걸요? 곡괭이 아니면 도끼. 이 두 개 진짜 좋을 거야. 특히 곡괭이에다 갖다 붙이면 계속 캘 수 있으니까 편하죠. 곡괭이가 특히 힘들어. 특히 힘들어, 특히. 자, 통나무 좀 캐자. 아, 진액 캐고 캘걸. 아, 실수했다, 이거. 진액 캐고 캤으면 더 좋았을 텐데. 스텔라 형님이 말하니까 알았네. 야, 이거 에너지 차는 거 봐, 지금. 아, <laughs> 에너지 차는 거 보소.